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경상북도 영주시에서 사과 농장을 하는 쫑말이네 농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 겨울이라서 겨울인데요. 겨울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어, 요런 날은 온삭신 있으십니다. 네, 온삭신 있으신데 그래도 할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열심히 Brix 체크 중인데요. 오늘도 네, 명절 사과 준비를 저희 같은 경우로 이렇게 농장에서는 명절 선물 준비를 막 하는데요. 인삼하고 사과를 하는데 인삼 같은 경우는 이미 선별이 된 상태라서 바로바로 포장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되는데, 사과는 선별을 해서 저희가 가져오고 나서 그 다음 하는 작업이 Brix 체크입니다. 네, 사과 Brix 체크를 지금 계속 사이즈별로 다 가져온 아이들을 Brix 체크를 하면서 여기서 Brix가 안 나오는 아이들, 네, 안 나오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체크하면서 아, Brix가 좀 안 나온다, 아니면 Brix가 나온다, 이렇게 잠시만요. 그리고 상처를 제가 미처 네, 상처를 보지 못했는데 상처가 있는 아이들은 또 상처 있는 아이들은 따로 또 분리를 해요. 어, 분리를 해서 제가 또, 어, 이 상처 있는 아이들은 또 상처 가스마리로 판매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과들 네, 지금 선 작업 중인데요. Brix 체크가 일단 돼야 저한테 상품이 나가기 때문에 일단 Brix 체크 중이고요. Brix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쫑마리네 Brix는 현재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맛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요 Brix 네, 체크할 때 저희가 Brix는 십사 Brix로 맞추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네, 십사 Brix 정도 해서 보내드렸을 때 거의 고객님이 맛이 없다라는 소리는 거의, 어, 거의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네, 맛없다는 소리는 잘 안, 나오질 않더라고요. 먹었을 때 제가 맛을 보아도 십사 Brix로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십사 Brix 해서 보내드리면 일단 입 안에서 단맛이 처음에 딱 느껴지면서 부사의 특징, 깊은 맛이 같이 느껴져요. 어, 깊은 맛이 같이 느껴지다 보니까, 어, Brix는 십사 Brix로 네, 이렇게 한 알 한 알 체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 네, 맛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쫑마리가 늘 줄기차게 얘기하는 거, 맛은 걱정하지 마세요. 네, 사이즈와 가스마리 정품, 네, 이런 것만 사장님. 어. 어, 사이즈와 정품 그 사이즈하고 네, 예, 입구에 있어, 입구에.
방송. <laughs> 네, 사이즈와 그 브릭스 체크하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처음에 먼저 보실 때는 제가 지금 네이버 쪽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네이버 쪽을 연결을 해놨는데, 처음에는 정품을 드실지 가스마리를 드실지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가스마리인 경우에는 네, 상처가 조금씩 있는 아이들을 쪽마리넷은 가스마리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처가 상처가 있는 아이들은 네, 가스마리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가스마리지 보시고 가스마리가 어떤 사과다라는 거 배적, 예, 일명 열과도 가고요. 열과라 그래서 혹시 고객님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제가 정품 작업을 하니까 안 보이긴 한데 이 배쪽에 이렇게 쫙 일자로 잘라져 있는 금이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열과거든요. 열과가 첫 번째로 많이 주를 이고요. 어떤 아이들이 가냐면, 그리고 나서 어, 사과에 약간 점처럼 찍힌 아이들, 네, 그런 아이들이나 사과를 수확 시기에 살짝 손톱은 아니지 나무 가지에 네, 걸려서 어, 여기 있네. 요런 아이들, 네, 보이시나요? 어, 요런 아이들, 네, 요런 아이들도 해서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눠서 거의 이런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 사이즈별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사이즈 궁금하신 분들이나 어, 상품이 어떤 상품이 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여쭤보시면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과가 지금 보이네요. 열과 하나 보여드릴게요. 가스마리는 기본이 요거예요. 요거 열과. 네, 가스마리의 기본은 열과가 가고요. 어, 열과가 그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열과가 가지는 않는데 열과가 주를 조금 이룬다고 보시면 돼요. 열과가 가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네, 브릭스 체크해서 네, 맛있는 아이들로 가는데, 가스마리 정품을 먼저 정하시고 나서 사이트에 보면 가스마리하고 홍삼 품은 사과라고 있어요. 쪽마리네는 홍삼 품은 사과는 네, 홍삼을 발효해서 저희는 살포하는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홍삼 품은 사과라고 제가 상품명을 정했는데요. 홍삼 품은 사과로 해서 가는데 그 아이들은 저렇게 보시면 특호와 일 호는 제수용으로 제일 많이 선호도가 높은 사과예요. 어, 특호 같은 경우는 쪽마리네에서 특 사이즈입니다. 네, 특 사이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네, 특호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들이냐면 얘예요, 얘. 어, 십이가 오 킬로그램로 하면 십일과 십이과, 십과도 들어가요. 어, 그렇게 가고요. 십이과까지 들어가고요. 일 호 같은 경우는 저기 뒤에 일 호 같은 경우는 네, 십사과, 오 킬로그램 기준 십사과를 넣어서 보내드리고, 네, 이 호 같은 경우는 십팔과. 네, 이 호는 여성분들 주먹 사이즈인데 나는 선물하는데 편하게 하려고요. 어, 근데 너무 빈, 저기 사과 사이즈 너무 큰 거 말고요. 그냥 드시기 편한 사이즈라고 했을 경우는 네, 십팔과 정도 하시면 이 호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삼 호.
네, 집에서 한 알 한 알 그냥 먹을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삼 호 사이즈를 하면 되고요. 삼 호와 미니 사이즈는 초등학교 유치원생 주먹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가스마리에 또 어떤 아이들이 들어가냐면 요거, 어, 요게 들어가요. 어, 이렇게 살짝 눌린 아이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가스마리는 상처가 일단은 무조건 상처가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품의 가치가 살짝 떨어지면 가스마리라고 네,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스마리가 가고요. 정품 같은 경우는 어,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사이즈에 맞춰, 어, 근데 나는 정말 궁금해요. 어, 사이즈 제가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쫑마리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라고 쫑마리가 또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쫑마리네한테 네, 사과 언니 나는 사과 사이즈가 궁금해요 라고 하시면 네, 따로 연락처가 있어요. 네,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여쭤보시면 맛있는 사과, 네, 십사 브릭스 이상 실패가 없는 사과로 제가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맛만 있으면 되냐? 맛도 좋지만 아사기가 네, 기본입니다. 네, 아사기가 기본인데 아사기는 쫑마리네 사과의 아삭함은 칼슘제를 직접 만들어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아삭아삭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또 포장을 하면서 이렇게 브릭스를 체크를 하면서 또 맛을 네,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또 맛 보면서 하나 알려드릴 건데 잠시만요. 어느 정도 당도를 자랑을 하면 일단 기쫑마리는 사과 십사 브릭스 이상 보내드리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네, 배송일 지정 가능해요. 명절 택배는 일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일월 십팔일까지이기 때문에 네, 배송일 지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네, 가스마리와 정품과 네, 가스마리 정품 두 종류로 상품을 일단 분리를 했어요. 거기서 사이즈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네, 사이즈나 이런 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쫑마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사이즈, 네, 혹시 나는 사이즈가 궁금해요. 제수용으로 할 건데요. 너무 크니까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제수용하는데 또 너무 작으면 안 되잖아요. 라고 했을 때는 일 호. 나는 선물을 할 건데 제수용인데 정말 커야 해요. 사과는 뭐니 뭐니 해도 과일은 커야죠. 투코. 네, 나는 선물을 할 건데 아니면 내가 먹을 건데 집에서 편히 먹고 상처가 있는 건 싫어요. 어, 했을 때 여성분들 주먹 사이즈, 네, 그 사이즈는 이 호. 어, 그리고 나는 아침이나 아이들이나 이렇게 같이 먹을 때 사과를 껍질째 씻어서 그냥 하나씩 먹는 걸 좋아해요. 너무 크면 한 번에 먹어야 되니까 한 번에 먹어야 되는데 그 한 번에 먹기가 너무 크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이랬으면 초등학교 저학년 주먹 사이즈 삼 호. 네, 그리고 유치원생 주먹 사이즈 정도 되는 사 호가 있고요. 네, 그리고 나는 정품 말고 정말 저희 집은 사과를 빨리빨리 먹어요. 어, 상처가 조금 있어도 되겠어요. 어, 라고 했으면 쪽마리네 가슴아리로 가는데, 가슴아리여도 좀 뭐니 뭐니 해도 커야죠. 네, 사과는 그래도 상처는 나도 커야 맛있지 않나요? 그렇진 않지만, 네, 사이즈 영, 그, Brix 다 체크해서 다 같은 맛인데, 커야지 그래도 사과 먹는 느낌이 나요 했을 때는, 네, 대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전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요. 상처가 있어도 그냥 중간 사이즈로 먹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는 중을 하시면 되고요. 중이 이 호 사이즈에서 상처 있는 게 중이거든요. 그리고 나는 네, 그냥 씻어서 껍질, 그 껍데기 그 상처 난 부위만 살짝살짝 걷어내고요. 그냥 껍질채 먹을 거예요. 네, 아이들하고 편하게 너무 크면 부담스럽더라고요. 했을 때 소 사이즈는 소 삼 호와 미니 사이즈에 상처가 나 있는 아이들이 네, 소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가는데 사과 상품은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포장은 명절 때 일반 박스에, 네, 일반 박스에 나는 일반 박스에 보자기 포장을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는 배송 요청에 쓰는 구역 있잖아요. 문 앞 아니면 뭐, 어, 배송 시 미리 연락 주세요를 쓰고 나서 보자기 포장요 라고 하시면 제가 보자기 포장까지는 서비스로 갑니다. 근데 삼중 포장요 전 명품 박스 사과가 가는데 이 사과를 조금 더 고급지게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을 경우는 네, 명품 박스로 해서 가면 돼. 명품은 삼 중이 가요. 일 중은 네, 상하짝으로 위아래 들어가고요. 이 중으로 저렇게 네, 이 중으로 네, 보자기 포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 중으로 저 겉박스 보이시죠? 네, 겉박스까지 해서 가니까 이렇게 삼 중 포장해서 가고 있어요. 명절 전에 맛있는 사과, 네, 쪽마리네 사과 맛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Brix 잘 나오는 쪽마리네 사과로 네, 블랙 라벨이라고 제가 확실히 십사 Brix 이상 한 개 한 개, 어, 진짜 저 언니 한 개 한 개 어떻게 정말 다 해서 보내드려요. 한 알도 빠짐없이 정말 Brix 체크한 아이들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믿고 맛은 드셔도 돼요. 아삭이는 제가 바로 지금 포장하면서 약간 네, 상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은 아삭이로 해서 뭐 맛을 볼 건데 잠시만요. 제가 막 보여드릴게요. 이건 Brix 체크돼 있는데 소로 가니까 이, 이 지역 안에 별사과라는 게 있거든요. 별사과가 있어요. 이 지역 안에 특산 사과 그 모양이 별처럼 생겼다는데 이를 보니까 보이시나요? 어. 소가 작은 아이들 좀 이런 별 모양이 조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 올해 보니까 좀 몇 개 보여요. 일단 제가 요거 네, 소 사이즈에 상처 있어서 제가 빼놓은 아이인데 얘도 Brix는 잘 나온 아이입니다. Brix 체크가 된 아이예요. 맛볼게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음, 음, 이렇게. 음, 가죽이 빵빵해요. 음, 빵빵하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네, 맛있고요. 일단 <clears throat> 부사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 부사는 첫 번째 맛이 깊어요. 네, 일반 아이고, 맛은 이렇게 과즙을 마시도 될 정도로 가죽이 많아요. 음, 그리고 달달함과 상큼함이 한 번에 확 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사과 판매하지만 농사를 짓지만 부사는 거의 제가 국민사과로 갔거든요. 왜냐하면 부사를 드신 분 중에 별로 음, 제가 이십 년 농사 지면서 요즘 들어서 요즘 들어서 어쩌다 한 두 번인가 들었나? 부사보단 여름사과 어떤 게 더 맛있더라고요 하시는 분들 간혹인데 그 외의 분들은 거의 부사가 대를 이뤄요. 이렇게. 음. 뭔가 물었다 쫙 이래요. 음. 나의 치아를 갖다 밀었다 쫙. 네, 요런 느낌입니다. 어, 요런 느낌의 맛. 제가 먹어봐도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되긴 되는군요. 저는 혼자 열심히 또, 아, 낮 시간에 비 오는데도 다들 일을 하시는구나. 네, 바쁘시구나. 이 지역만 비 오나? <laughs> 네, 이렇게. 음. 사과가 지금 이게 쫑마리가 정품으로 사, 판매를 하는 미니 사이즈 정도고요. 그 가슴말로 가면 소로 들어가는 아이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먹어봐도 사과는 쫑말이 냅니다. 맛이 끝내줘요. 정말로. 네. 아삭함 이렇게 아삭함도 끝내주고요. 씹히는 느낌이가 좋아요. 음, 그리고 아시겠지만 얘는 봄부터 제일 늦게 십일월까지 있다가 수확을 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네, 십일월 중순이 지나서 수확을 하는데, 중순 때 수확을 하는데, 그만큼 나무에서 힘을 받아가, 네, 열심히 기를 받아가 맛있는 열매로 열린 아이인데, 그만큼 맛으로 보답을 합니다. 음, 기다렸다. 너네들 정말 너무 오래 나를 기다렸어. 음, 내가 나의 맛을 모든 걸 모아서 잘 사과에 내가 넣어놨으니까 맛보려무나. 정말 자신있게 추천하는 부사입니다. 네. 음. 이렇게. 음. 네. 조금만 하면 돼요. Brix 체크하면서. 음. Brix 이렇게 잘 나와요. 음. Brix 잘 나오고요. 맛있는, 음, 이렇게 하나하나 Brix 체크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살짝 낮춰서, 이렇게 살짝 낮춰서, 얼굴이 아니고, 얼굴이 아니고, Brix 체크하는 걸로다가, 어, 이렇게. 음, Brix가 잘 나온 아이들은 있죠. 네, 제가 분리를 하거든요. 네, 사과를 처음에 수확을 할 때, 선별을 할 때, 선별을 하고 나서 첫 번째로 사이즈별로 다 나눠요. 그리고 쪽마리네로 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Brix 체크를 해요. 그래갖고 Brix가 잘 나온 애는 있죠. 네, Brix가 안 나온 애는 있죠. 네, 그리고 네, 상처가 있다? 있죠. 네, 이렇게 해갖고 세 분류로 나눠서 제가 하는데, 확실히 지금 가스마리 같은 경우는 어, 이것도 상처가 있어요. 네, 상처가 있는 아이들 여기서 나올 때는 아무래도 손을 저희가 몇 번 보고 들어온 아이들이라서 얘는 네, Brix는 나왔는데 모양이가 까리가 약간 어두운, 네, 질소기가 조금 있어서 새까맣게 된 아이들은, 너무 예쁜 아이들에서는 그것도 넣는데 약간 색깔이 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시면, 네, 제 쪽말이 기준이에요. 쪽말이 기준에서 어, 이거 조금 거시기 한데? 이러면은 저는 바로, 네, 걔는 가스마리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렇게 또 얼굴을 안 보니까 매너가 아닌 것 같네. 어, 매너가 아닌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네, 요렇게 해서 쪽마리네는 브릭스 체크 하나 하나 해서 선별도 해서, 그리고 제가 어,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제 예, 고객님, 이제 어떤 고객님, 이제 저희 이제 사과를 판매하시는 고객님이 계신데, 그분이 음, 키로수를 저희가 이제 이 사과 전체적인 키로수, 박스 키로수를 다 할 일이 그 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음, 많지가 않은데 제가 한번 볼게요. 사진, 미디어, 비디오, 사진, 사진 하나 첨부를 해드릴게요. 오 킬로그램 사과를 먼저 키로수를 추가, 그리고 미디어 하나 더 키로수 추가. 네, 됐어요. 요거. 네, 얘는 오 킬로그램이 들어있는 사과예요. 이건 정품입니다. 네, 정품인데 오 킬로그램를 넣었을 때 저도 어쩌다 이렇게 싸다 보면 제가 이제 사실상 어, 오 킬로그램하고 사 킬로그램 수량을, 사과 과수 수량을 정할 때 거의 판매를 해보면 어, 키로수가 작으면 말이 나와요. 많은 거는 말이 안 나옵니다. 어, 그래서 최대한 그 십사 과, 그러니까 일 호 같은 경우는 십사 과를 넣지만 이 호도 어, 십팔 과를 넣어요. 어, 시, 지금 저건 이 호 사이즈거든요. 이 호 사이즈 십팔 과를 넣었는데 십팔 과를 이렇게 넣어서 오 킬로그램 포장을 했을 경우에 저 키로수가, 제가 늘 그래요. 상품의 키로수예요. 상품의 키로수이기 때문에 박스는 별도고 제가 말하는 키로수는 상품이에요 라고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저렇게 아시다시피 보이시, 보이시죠? 네, 키로수가 육 킬로그램 정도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가스마리. 네, 가스마리 같은 경우는, 아, 잠깐만요. 제가 사진 다른 거. 이건가? 이게 가스마리인가요? 잠깐만요. 음, 적용. 오케이. 가스마리 같은 경우는 거의 어제 십 킬로그램짜리를 했을 때 한 그 십삼 점 이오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가스마리는 쪽마리가 최대한 착착 재서 넣어드려요. 어, 선별을 하는 이유는 선별을 해서 보내는데 제가 두 단위씩 이렇게 나눠서 보내다 보니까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보면 키로수가 다 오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속말이네 사과 맛봤을 때 이 키로수를 속이지 않아요. 뭐 사가서 드시다 보면 키로수도 속이고 이런 것도 있나 봐요. 여쭤보시는데 쪽마리네는 키로수는 절대 속이질 않습니다. 안에 내용물이 그대로 들어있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드셔. 아, 나 이거 은근히 앞머리 신경 쓰이네. 네, 걱정 안 하시고 드시면 되고요. 쪽마리네는 십사 브릭스 이상 다 개별 측정을 다 해서 보내드려요. 어, 맛 좋은 사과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쪽마리네 사과 드시면 밖에서 사과를 못 사 드신다는 말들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정말로. <laughs> 많이 듣게 그만큼 쪽마리가 당당하게 자신 있게 소개를 드리는데, 제가 마지막 방송 끄기 전에 네, 요 사이즈 보면 네, 사과 포장은 이렇게 중간 라인에 네, 중간 라인에 이 호, 일 호, 투코는 중간 라인 띠도리가 명절에는 들어가요. 네, 명절에는 들어가고요. 이 점 오 킬로그램 같은 경우나 오 킬로그램까지는 보자기가 가요. 근데 십 킬로그램는 보자기가 안 갑니다. 사이즈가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는데 보자기까지는 서비스예요. 근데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만 제공됩니다. 오 킬로그램에 나는 삼 중 포장을 하고 싶어요 라고 했으면 옵션에 오천 원을 추가해 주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하면 삼 중 포장해서 가고요. 쪽마리네 투코, 일 호, 이 호, 삼 호, 네, 미니 사이즈들입니다. 투코 같은 경우는 쪽마리네에서 정말 크다. 네, 정말 쪽마리네 언니들 사과 특과가 투코고요. 일 호하고 투코는 제수용으로 제일 많이 나가요. 이 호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주먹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삼 호는 초등학교 저학년 주먹 사이즈, 네, 미니는 유치원생 주먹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과즙은 쪽마리가 씨를 그대로 빼서 휴론 방식이에요. 갈아서 싹 빼는 과즙 백 퍼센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과가 맛있으면 당연히 즙도 맛있겠죠. 어떤 분들 정말 설탕 양념 할 정도로 정말 맛있는 즙으로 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네, 쪽마리네는 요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시면 네, 연락처 따로 기재를 할 테니까 연락처, 네, 문의사항, 채팅 입력, 네, 문의 전화는요. 문의 전화는 네, 제가 적을게요.
네, 쫑마리네 문의 전화는 여기 방금 입력한 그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늘 한결같이 맛있는 사과, 네, 정직한 사과로 신선하게 맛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쫑마리네 농장으로 이렇게 믿고 주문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비가 오니까 온 삭신이 쑤시거든요. 쉬엄쉬엄 일하시고요. 그리고 직장하신 분들이나 운전하신 분들은 안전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쫑마리네 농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